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무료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존속상해죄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가족의 영역은 사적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서로 간의 갈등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 중에서도 가깝다고 말할 수 있는 직계존속에 대해서 별도의 조항을 규정해두고 있는데요. 비단 상해죄뿐만 아니라 살인이나 폭행, 유기, 학대, 감금, 협박 등의 사안에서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에 대한 죄를 가중처벌하고 있습니다. 이때 직계존속의 의미는 자신을 기준으로 곧바로 이어지는 관계 중에서 위쪽 항렬에 해당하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쉽게 말해 자신의 부모님, 조부모님 혹은 배우자의 부모님, 조부모님이 본죄의 대상에 해당합니다. 존속상해죄의 법적 근거는 형법 제이백오십칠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에 대하여 신체상의 상해를 발생시킨 경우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상해란 육체적 또는 정신적으로 병적 상태를 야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드시 외적으로 상처가 있을 필요는 없으며 극심한 위협으로 심리적인 충격을 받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의 정신과적 증상이 발생한 경우에도 해당합니다. 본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고의성이 인정되어야 하며 사람의 생리적 기능을 훼손하겠다는 적극적인 의사가 있지 않더라도 자신의 행위로 인해 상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인식이 있었다면 고의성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단순 상해죄의 경우 칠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지만 본죄를 범한 사안에 대해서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보다 높은 처벌을 받게 됩니다. 만약 상해의 정도가 심하여 불구 또는 불치, 난치의 질병에 이르렀다면 존속중상해죄가 적용되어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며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더라도 실형을 면하기 어렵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법률 서비스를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쓰여있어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무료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